네, 경북 경산의 조지연입니다. 자정 넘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제가 임금 체불 문제랑 그리고 청년 대상으로 한 취업 사기 문제 지적을 했었는데 이번에 제가 그 출산급여에 대해서 좀 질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고용의 안정성 그리고 일터에서의 이런 출산 지원 정책이 어, 일단 출생, 저출생 문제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정부에서 다양한 출산 육아 정책들을 하고 계시죠.
예, 예.
네, 뭐 육아휴직 급여라든지 출산 전, 전후에 그런 휴, 휴가 급여라든지 어, 고용 장, 아, 고용 안전 장려금이라든지 배우자 출산 휴가 급여라든지 뭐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급여라든지 이런 거 다양하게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이 지원 정책을 보니까 고용보험이 적용되는 어, 근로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 국내 근로자 어, 이천칠백칠십만 명 중에 어, 고용보험 가입자가 한 어느 정도 됩니까?
제가 천오백사십만 명 뭐 이 정도 됩니다.
어, 네. 그렇다면 한 절반 가량은 또, 어, 뭐, 고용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분들로 보면 되겠네요.
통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저희가 뭐 이십, 삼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뭐, 예, 뭐 그, 뭐 통계를 지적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이제 플랫폼 노동자라든지 특수고용 노동자라든지 플랫, 뭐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분들이 아마 이제 이런데, 어, 좀 포함되지 못하는 것 같, 고용보험 미가입자들인데, 미적용자들인데, 어, 고용노동부에서 이 고용보험 미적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그러니까 출산 후 소득 단절 감소에 대해서 생계 지원을 위한 출산급여 지원하고 계시죠.
예. 예, 예.
네. 그런데 이 삼 개월간에 각 오십만 원씩, 월 오십만 원씩 해서 백오십만 원 이렇게 지원하시죠.
오십만, 예. 예, 예. 예.
근데 저희가, 어, 의원실에서 보니까 커뮤니티랑 카페에 보니, 어, 이 고용보험 미적용자의 대상으로 하는 출산급여 지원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태반이었고, 정부를 대신해서 설명해 주겠다라는 그런 글들도 다수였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 워킹맘들도 뭐 이 제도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 뭐 이런 하소연들도 많았었고, 그래서 이 제도가 충분히, 어, 홍보가 좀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을 좀 지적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현재 지원되는 그 오십만 원, 그 삼 개월 하면 백오십만 원인데 올해 그 일 인 최저 생계비가 백삼십삼만 원 조금 넘지 않습니까? 그 거기에 비하면 한 그 수준에 비하면 한 삼십칠 퍼센트밖에 해당되지 않는데 이게 그 적당하다고 혹시 보세요? 우리 차관님?
아니, 저도 뭐 적당하지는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이게 삼 개월이라는 이 지원 기간이 그 뭐 십 개월에 달하는 그 임신기 그리고 출산 후에 이런 산후조리 이 기간을 고려했을 경우 질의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지난 정부에서 어, 한 정책이지만 그래도 이 필요성을 인지하고 우리 정부에서 지속 사업으로 가져가는 건 매우 어, 좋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어, 실질적으로 이런 홍보 부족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고용보험 미적용자다 보니까 데이터가 없이 이렇게 약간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는 취지에서 질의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조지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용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